야, 현관 깨끗하다.
음,
잘했네.
층도 좋고, 어쨌든 엘리베이터 바로 앞이고, 그것도 좋은 것 같고.
응, 응. 그니까 전망도 좋다.
음.
예쁘다. 어, 아, 여기 샤시도 싹 바꿨구나.
이건 다 가른 거잖아, 이제. 새로. 카라잖아, 여기도 샤시.
어디 봅시다.
입체 청소까지 깔끔히 했어요.
네.
음.
오, 들어가 봅시다. 오. 어, 이건 뭐야?
여긴 그 세탁실이요. 새로 만들었어요.
아, 여기 원래 없었어?
원래 없고 여기가 뻥 뚫려 있었는데 새로 만든 거예요.
아, 여기 뚫려 있었다. 그럼 문도 새로 다른 거네?
예, 문도 새로 만든 거예요.
음, 잘했네요. 문까지 새로 미닫이로 아주 잘했네.
저 안에 보일러실.
여기 샤시 다시 하- 새로 하고.
네.
음.
세탁기가 들어가더라고요, 여기.
아, 세탁기 들어가요? 오, 딱 세탁실로 쓰면 되고.
예, 그렇게. 네, 세탁실이에요.
음, 잘했다.
문 닫고.
그 공간을 아주 활용을 너무 잘했다.
예.
타일도 너무 깨끗하고 이쁘네.
깨끗.
이거 슬라이딩으로 될 텐데? 어?
네. 아니, 아니, 옆에.
안 되네?
이게 밥솥.
아, 아, 그거.
이게 밥솥이고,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게.
아, 음. 아, 그 옆에 전자레인지?
싱크대가 작으니까, 네네.
그치, 그치. 하고, 이제 수납 공간들?
네, 수납할 수 있게.
어, 저렇게 해주- 해주셨네. 또, 선반까지 만들어주시고.
여기도 또 수납 있게. 아, 여기 전기 코드도 해줬네요. 꽂을 수 있게. 또, 콘센트도 해주시고, 여기가 냉장고 자리.
어, 콘센트. 어. 아, 냉장고 자리. 음. 냉장고 큰 거 들어갈 수 있겠네, 그죠? 이게 몇 평이죠?
23평.
23평이구나.
네, 어, 저기 대랑 거실.
음. 여기가 그러면, 잠깐만.
여기가 거실.
거실. 거실인데, 일단 문을 달 수도 있어요.
방으로, 네, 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거실.
그치? 음, 문을 달면은 되는 거, 큰 방이 되는 거고.
음, 네. 그리고 또 여기 안방이 있어요.
거실. 아, 안방 엄청 넓은데?
네, 안방 넓어요.
와. 오. 거기 화장실?
네, 화장실.
아, 화장실 볼까?
화장실도 너무 깔끔하게.
아, 어.
네.
등이 약간 깜빡거리는 것 같지? 아니면 딱 모던하게 바닥도 미끄러지지 않는 걸로 했고 이게 벽지 색깔이 약간 그레이 톤이지?
네, 네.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음, 때도 안 타고 어둡지도 않고 이거 문은 아, 음, 새로 교체를 한 거지 문도?
네. 문도 새로 한 거예요. 다. 이거 뜯어내고, 이 문, 네네, 문틀이며 문이며 다 교체한 게 아니고, 문 자체를 교체한 거예요.
음, 와 문도 이쁘네. 문 디자인도 음, 예쁘다. <laughs> 아니, 화장실이 넓이가 꽤 넓어.
네.
음.
바닥이 완전 검은색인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약간 그레이 톤이네요.
진이, 음, 다크 그레이.
그게 더, 예.
여기 무슨 금태를 둘었어, 여기.
그러니까,
<laughs> 약간 포인트를 줬네, 여기도. 그러니까 또 럭셔리해지네.
예.
또 젠다이도 해놓고.
예.
이거 슬라이딩 장도 엄청 큰 거야.
뒤로, 음.
수납 공간이 너무 넓어지지. 큰 걸로 해바라기 샤워기. 베란다, 샤시. 오, 베란다도 꽤 넓네.
베란다 샤시도 다 한 거예요.
어휴, 샤시도 아주 화이트로.
예. 밖에 난간도 다 설, 설치한 거예요, 새로.
음, 음, 음.
와, 너무 와서 살아도 되겠다. 아, 좋은데? <laughs> 우리 집보다 더 좋은데? 우리, 우리 집 수리, 수리를 안 해서 이것도 탄성 코트로 페인트 말고 좋은 걸로 해줬네요.
야, 너네 집 좋아. 너네 집이 더 좋지? 어, 어. 수리하면, 음, 탄성 코트.
이게 그냥 페인트는 좀 더 가격이 싼데 이거는 조금 더 좋은 걸로.
음, 잘했어. 이거 하면 음, 곰팡이도 안 슬고 오랫동안 깨끗해.
음, 오, 그러니까요.
타일도 이쁘고.
그러게 이게 검은색이 아니라서 그리고 빛도 되게 잘 들어오고 햇빛도
음, 그니까 앞에 돈 있어도 햇볕이 너무 잘 들어온다. 방충망도 다 했구나.
다 한 거예요.
음, 방충망.
바깥에 난간 저것도 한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울타리 이거.
원래 없었어요. 없었는데 다 설치를 한 거예요. 새로.
음, 잘했다.
아,
난간이 높아서 위험하지도 않겠어.
네네.
애들 어려도.
아니 너무 좋아. <laughs> 여기 와서 살고 싶네.
어.
원주로 오면 여기서 설, 현관문도 다 교체한 거고.
음, 여기서 보니까 또 더 이쁘다. 안녕하세요. 올리브영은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친한 동생이 아파트를 새로 구입을 했는데 음, 인테리어를 리모델링을 싹 했다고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예, 구경을 와봤거든요. 음, 원래는 이 아파트가 너무 오래돼서 완전히 낡은 아파트였는데 지금 완전히 새 아파트로 변신을 했어요. 여러분 한번 인테리어 어떻게 했는지 저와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
위치가 여기가 좋잖아요.
네.
아파트가 좀 오래 그렇긴 한데 이제 그 샤시부터 시작해서 all 리모델링을 하니까 예,
네. 너무 깔끔하고요, 지금.
음, 음,
새 아파트처럼 돼버렸어요. 주변에 이렇게 초중고도 다 형성돼 있어가지고
예, 예, 예.
음, 음.
학교 보내기도 좋고.
그니까,
이렇게 걸어가면 시외버스 터미널도 있고 번화하고 보니까.
음, 그니까, 음. 주위가 다 아파트 단지더라고요, 보니까. 음.
네, 아파트
여기가 조금 낡긴 했는데 낡은 것 같지도 않아.
낡은 다 수리를 해가지고 깔끔하고 완전 새 아파트가 된 거지.
음, 음. 그니까. 사장님, 이 타일은 어떤 타일이에요?
이, 너무 타일 예뻐가지고.
요즘은 이런 타일들을 많이 쓰잖아요. 이 타일 보시면.
네, 네.
예전에는 이제 쪽타일을 많이 이제 붙였었잖아. 근데 이제 이거 쪽타일은 아닌데 쪽타일 형태로 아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작업도 좀 수월하고 좀 근데 쪽타일은 조금 더 크죠 이렇게 하는
네네. 아, 이거, 이게 한 판이 큰 거구나. 아, 저는 얼핏 쪽 타일로 봤어요. 타일이 아니었구나.
아,
게 네.
아, 그렇구나. 그 하이 글로시죠?
네.
화이트 색깔인가요? 약간
네.
화이트 펄이죠
아이보리인가?
나 펄,
펄.
어, 화이트 펄.
펄이 이제 있는 거고 이제 대리석은 이게 이건 이제 LG 거거든요.
어, 네, 네. 네네.
어,
어, LG 거 쓰셨어요?
네, LG 인조 대리석이고 그래서 이제 여기가 좀 평수가 23평 좀 작다 보니까 뭐 전자레인지나 이런 다이를 갖다 놓기가 좀그 애매해서 그냥 전자레인지 뭐 이제 밥통 이렇게
오, 네. 네네. 음, 네네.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놓으면 쓰기가 좀 낫지 않을까 이제 싶어서
공간을. 네, 잘하셨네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게 보일러실인데 이게 원래 없었다면서요, 샤시가.
네, 이게 없, 없었죠. 신발장도 이렇게 안 세워져 있고 얕은 거에 있고
네, 없었어요. 아예.
네,
그런데 보일러실이 아무래도 좀 안전하지 않을까.
네, 네.
이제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세우기 시작했고 여기에 세탁기를 놓으시면 평상시에는 문을 닫아서 그죠?
음, 네.
필요할 때만 아니 수도가 여기 연결이 돼 있고 이제 하수구가 이제 여기 연결이 돼 있고
아, 여기 수도가 있나 보죠? 아, 수도에 연결돼 있구나. 아,
이걸 만들어 놓으니까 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깔끔해. 어, 완전 깔끔해졌어.
이게 뻥 뚫려 있는 것보다.
이렇게 비워놓은 거는 사실은 어떤 분은 여기 신발장을 여기까지 빼면 어떻겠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도 많았어요.
음, 아,
근데 사실 비워놓은 거는 나중에 혹시라도 상황에 따라서 중문을 세우게 되면 이만큼
아,
아,
들어와야 이게 중문 3년도에 쓰거든요.
그래, 그쵸.
아, 중문을.
아,
예, 그리고 문을 이제 오픈 도어를 열게 되면 이제 유리문을 이제 여기서 마감을 하면 되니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신발장 이만큼 더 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중을 생각해서 여기를 열어놓는 것도 괜찮다.
네네네. 그러네요.
음,
그래서 그 3년동 중문을 딱 세우면 여기까지 다 기본적인 사이즈가 나와요.
네.
괜찮네요. 이것도 신발장은 꽤 커요.
그
그죠? 그래도.
크죠?
예, 예.
네, 23.
중문을 한 집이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있, 있습니다.
네.
나중에 또 필요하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
할 수도 있고,
음,
그렇죠.
어, 그렇죠.
네.
음, 음, 음.
음.
아니, 여기도 문을 달아서 하는 집들도 있어요. 쓰는 집.
답답하죠. 지금은 자
아,
턴
터는,
넓게 쓰니까.
넓게
예, 지금은 이렇게 거실 쪽이라 다 이거를 이제 털어내는 쪽이죠.
음, 음. 아, 그렇구나. 방이 어차피 두 개가 있으니까. 음, 같은가요?
집 구조는 괜찮다고 보-
네, 네, 네.
네, 구조도 좋고,
괜찮습니다.
정사각형으로 구조 딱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음, 화장실도 잘하셨더라고요. 색깔도 이쁘고. 저렇게 골드 포인트를 주셨더라고요.
저희들이 공사를 해보면 취향들이 다 다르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어떤 분들은 이제 저런 걸 좋아하고 어떤 분들은 그냥 깔끔한 걸 좋아하시고.
음, 음, 음. 요즘에 약간 골드로 포인트 주는 게 유행이고 그래서 더 예뻐 보이나 봐.
이 벽지 색깔이 지금 밝은 그레이인가요?
그렇죠. 그렇다고 보시면
음, 이거는 합지 같은데?
네, 합제요.
합치.
그죠?
합제 벽인데 그래도 약간 실크 같은 느낌?
실크네.
느낌은?
등 다 LED로 바꾸신 거죠?
네, 등 모든 거를 바꿨다고 보시면 돼요.
등도 다 바꾼 거예요. 전체적으로.
인터폰도 없었던 건가요?
네, 인터폰도
예, 이거랑 저거랑 다.
음,
옛날에 쓰던 그런 어떤
예,
아, 그랬구나.
것들이죠.
바닥은 이거 장판인 건가요?
예, 장판이요.
음, 장판.
음, 색깔이 이쁘다.
음, 색깔 괜찮아요.
그치.
밝고.
어, 그냥 마루 같아 보여. 저건 그냥 커튼 그 몰딩을 조금 더 내려신 건가?
예, 원래 있어요, 여기에.
음, 아, 하나 마감을 됐구나.
있는데 이제 저희가 여기 같은 몰딩으로 마감을 하고, 아, 여기 천정 몰딩을 이제 돌린 거죠.
예, 요 안, 그러네요.
네.
안쪽에 이렇게 턱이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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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마감을 한 번 더 해주신 거예요.
그니까 어, 깔끔해 보여서.
보니까. 아.
몰딩을 되게 얇게 쫄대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음.
네, PVC로.
그걸로 지금 평수가 작으니까 굳이 넓게 안 해도 더 깔끔한 것 같아.
근데 지금들은 몰딩들을 안 쓰는 추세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안, 예, 안 쓰, 안 쓰기도 하고.
몰딩.
예, 뭐,
써도 아주 작은 걸로 포인트만 줘서 이제 쓰, 쓰기 때문에 그 여기는 화장실 이런 게 옛날 그 유비안이라고 해서 PVC로 되어 있는 그래서 저걸 다 걷어내고 방수하고 이러는 것들이 일반적인 요즘 아파트보다는 비용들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네. 네, 그렇게 돼요. 음, 음, 그렇겠죠, 아무래도.
그 유, 유비 아닌가? 그게 철거하는 게 비용이 많이 든다고 들었거든.
예, 예, 철거뿐만이 아니고 이제 방수,
음, 방수.
방수, 아,
그 안에 방수 이제 그리고 여기 또 배관 이런 것들 오, 노후되다 보니까
음, 그렇죠.
네.
이제 뭐 이런데 겉에 이렇게 망가지고 이러는 거는 사실 뭐 뜯어내고 고치면 되고 이거 별게 아닌데
네, 네, 아.
그렇죠.
이런 기본 베이스는 상당히 그 문제가 되기 때문에 왜 밑에 집에도 피해를 줄 수 있고 뭐 물이 혹시 누수가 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배관 교체라든가 이런 거를 다 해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가 조금 비용이 조금 더 나오는
음, 그렇죠. 예. 음, 아, 음, 예.
배관은 안 하신 거죠, 그래도?
다 한 거예요.
음,
배관까지 했지요?
아니 아니 보일러 배관은 괜찮아요.
음.
이건 청소만 하고 보일러 바꾸시면서 청소를 다 해주고 갔을 거고
아, 어, 어, 어.
예, 그거 화장실.
이제 여기 수도 수도 다 다시 깔은 거예요.
수도 배관도 새로 하신 거예요?
그 여기는 다행히 그 문제가 있어서 기본 요까지 배관 바꿨더라고요.
아,
바꿨더라고요. 여기가. 안 바꾼 데는 추가 비용 주고 또 바꿔야 돼요.
아,
다 바꿔놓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제 바꿔져 있어서 다행히 이제 저희가 아는 쪽만 이제 다 바꿔요.
바꿨었구나.
음,
자꾸 이제 겉에 눈에 보이는 걸 자꾸 보셔요.
그렇죠.
그쵸.
그런데 사실은 눈에 보이는 것들은 뭐 물론 보기 좋아야 되겠지만
어.
예,
문제가 있으면 별 문제가 안 돼요. 왜 수리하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돼.
그래.
벽지 좀 뭐 떨어지고 하면 다시 그냥 작업하면 되고 안 되는데 그 배관이라든가 화장실, 욕실에 물 새는 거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신경들을 많이 쓰고 하는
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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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음, 음,
여기가 몇 년 된 아파트지?
정확하게는 몰라요. 근데 한 30년 됐죠.
음.